안녕하세요. 뭐 하징 채널입니다. 그 오늘은 이번에 구독자가 백 명이 되었는데 진짜 감사하다는 인사와 함께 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미리 좀 했어야 되는 건데 며칠 지나서 이제서야 하게 됐네요. 제가 육아라든지 회사 일에 좀 치여가지고 어, 그런 핑계 때문에 좀 소홀히 했었는데 그럼에도 조금 조금씩 한 명씩이라도 올라주셔서 어, 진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이번에 백 명이 된 기념이라고는 좀 그렇지만은 제가 특별히 게스트를 모셔서 인터뷰를 할 생각인데 어, 인터뷰의 주제가 소개팅을 오십 명 한 분의 경험담하고 그런 생각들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오십 명이면 적은 숫자가 아닌데 어쨌든 그분하고 같이 어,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먼저 시청자분들에게 어, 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서 살고 있는 서른일곱 살 어, 직장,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 프로필을 보니까 소개팅을 정말로 오십 명이나 하셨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진짠가요?
음, 오십 명이라고 적어놨는데 오십 명은 어, 솔직히 좀 낮춘 숫자고요. 그 소개팅을 많이 했다는 게 자랑은 아니잖아요. 한 칠십, 팔십 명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오십 명만 하더라도 그렇게 되게 많은 숫자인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만나게 됐나요? 이게 그 소개팅을 받는 것도 쉽진 않았을 건데.
그 오십 명 이상 카운트한 거는 그 학교 다닐 때 어, 학교 졸업하고 취업하고 난 다음부터 시작을 했겠지만은 학교 때는 제가 꽤나 성, 성실하게 좀 살아서 그리고 공부만 해가지고 주변에서 좀 좋게 봐주셨나 봐요. 그래서 어, 취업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저기서 소개팅이 잘 들어왔고 그랬었죠. 그래서 그런 거를 굳이 거절은 하지 않고 열심히 만나게 됐는데 이렇게 많이 만나게 될 줄 몰랐었죠.
어, 근데 이렇게 많이 만났는데 그러면 그 중에 어, 사귀었던 사람은 또 없었다고 이렇게 써주셨어요? 근데 왜 그렇게 소개팅을 많이 했는데 성공률이 좀 낮- 낮았을까요? <laughs> 좀 죄송한 얘기지만은.
어, 이거는 제가 예전에 되게 많이 듣던 얘기인데 키도 백팔십 대고 직장도 대기업 다니고 해서 또 성격도 웬만하면 다 받아주고 해, 해가지고 여자한테 잘 맞춰줄 것 같다, 여자한테 잘할 것 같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, 근데 이게 학교 때 맨날 공부만 하다 보니까 여자를 대하는 그런 게 되게 잘 안 되더라고요. 뭐 어떤 분은 저보고 어, 이제 막 사회에 나온 사람 같다, 문명화가 덜 된 사람 같다 이런 얘기도 했었고, 옷, 옷도 뭐 잘 입을 줄 몰랐고요. 대화하는 것도 잘 안 됐고 여러 가지로 좀 부족했죠. 그래서 공부만 하던 애가 월급 삼백만 원 받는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짜잔 하고 달라질 것도 없었고요. 그래서 그때는 되게 열심히 좀 노력을 했었죠. 소개팅을 하게 되면은 제 딴에는 열심히 좀 준비를 해서 데이트 코스 짰고 할 얘기도 생각을 하고 그런 식으로 훈련을 하려고 소개팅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씩 좀 변해가고 뭐 운동도 하게 되고 외형적으로 좀 나아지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거절당하는 거에 상처를 안 입게 되고 반대로는 제가 거절하는 것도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좀 바뀌어가는 거죠.
그 좀 전에 바뀌어간다라고 하셨잖아요. 그러면 연애를 잘 못하던 상황에서 바뀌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요? 어, 상황을 나아지게 만드는, 아니면 연애를 잘 하게끔 하는 그런 어, 바뀐 계기라든지 이유 같은 게 좀 있었을까요? 그런 것들이 어떤 분들에게는 답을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 칭찬을 듣는 게 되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그, 저랑 친한 어릴 때부터 알던 여자애가 저보고 어, 지금은 되게 괜찮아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어, 키도 크고 뭐 훤칠해서 적당히 좀 입혀놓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, 왜 저렇게 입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제가 또 어떻게 셔츠도 입고 뭐 운동해서 근육도 좀 붙이고 그렇게 하니까 아 요즘은 괜찮은 것 같다, 예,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이게 제 자신감도 올라가고 그런 거 되게 있거든요. 그 어떤 여자분들이 아, 사람이 괜찮으면 옷을 잘 못 입어도 자기가 입혀주겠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그런 거를 절대로 믿으면 안 돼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그 친구한테 한번 물어봤었거든요. 어, 어, 내가 키가 크고 내가 옷을 좀 바꿔 입으면 괜찮을 것 같으면 네가 좀 코디해주지 그랬냐, 아니면 내가, 내가 옷을 살 때 좀 도와주지 그랬냐 라고 하니까 어, 뭐 남자친구 아닌데 내가 왜 그래야 되냐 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외적으로 좀 갖춰주지 않으면은 기회 자체가 그런 게 없더라고요. 이거를 그 남자분들이 스스로 할 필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노력.
노력을 게- 어, 꽤 많이 하신 것 같은데, 그 여자분을 만나면서 아니면 여자친구랑 만나면서 이렇게 해야 된다, 아니면은 이런 준비를 해야 된다, 그런 게 좀 있었을까요? 그런 게 실제로 터득하면서 나왔던 것들이잖아요.
일단 가장 기초적인 거는 그 외형적인 것부터 좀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일단 좀 마른 분들이라면, 허약하게 보이는 분들이라면 운동을 해서 어, 근육을 붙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이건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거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옷도 좀 어느 정도 깔끔하게 입는 게 좀 필요하고요. 아이돌 같이 입- 입으라는 게 아니고 평범하게 클래식하게 어, 깔끔하게 입는, 입는 정도면 된, 되는데 그것들은 어, 여자 지인들한테 도움받을 필요가 있고요. 이렇게 외형적인 게 좀 갖춰졌으면 또 경제력이라는 것도 충분히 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돈을 쓰는 게 좀 필요해서 데이트 코스라든지 그런 것들도 거부감 없이 받아들여야 되고, 그리고 돈을 쓰는 장소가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국밥집 같은 거 많이 가잖아요. 국밥이라든지 아니면 뭐 고깃집 이런 데를 가는 게 아니라 어, 내가 보기에는 몇천 원 안 할 것 같은 스파게티나 뭐 그 스테이크라든지 이런 걸 썰러 가야 되는데 그런 돈을 쓰는데 좀 자연스러워야 되죠. 스파게티 하나에 이, 삼만 원인데 이게 좀 아깝다는 느낌이 어쩔 수 없이 처음엔 드는데 몇 번 하다 보면은 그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익숙해지기도 하죠. 또 사회적으로는 또 여자 지인들하고 좀 만나는 기간들도 필요하고요. 어, 여자분들은 어떤 매너를 좋아하는지, 어떤 대화를 좋아하는지, 어떤 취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걸 좀 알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쌓여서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야 어, 사람들하고 만날 때 좀 부담을 안 가지게 되고, 또 여자분 때 아, 이 사람하고 꼭 사귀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만나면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어떤 이성을 만날 때 아, 이 여자분하고 꼭 사귀겠다 이런 사냥감 찾는 그런 마인드로 만나면 상대방이 너무 부담스러워할 거고요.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되려면 그냥 여러 사람하고 뭐 대면도 해보고 만나도 보고 뭐 같이 밥도 먹고 그냥 지내면 되거든요. 그런 식으로 생활하면서 어떤 공통적인 것을 좋아하는지 그런 걸 파악하고 스스로 좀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.
네, 어, 뭐 짧은 인터뷰였지만은 되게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, 어, 혹시나 마지막으로 연애가 힘든 분들한테 조언을 한다면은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
제가 소개팅을 여러 번 하면서 그렇게 성공률이 높지 않은 사람이라 가지고 이런 거를 조언하기가 애매한 입장이 있는데, 굳이 조언한다면 어려움을 겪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그 공통적인 부분에 우리가 다 알고 있는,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기준에서는 어느 정도 키워갈 수밖에 없고요. 어, 외형적으로 좀 괜찮아야 되고 어, 노력 같은 것도 좀 분명히 필요하고요. 옷도 신경 써서 입는 게 필요하고 매너도 좀 갖춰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게 다 갖춰진 다음에도 제가 어, 소개팅에서 잘 되진 못했거든요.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진심으로 누구를 좋아하지 못해서 그래요. 이게 너무 많이 만나다 보니까 거절도 당하고 반대로 제가 거절을 하다 보니까 이것도 약간의 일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어느 정도 갖추고 난 다음에는 그 감정대로 가는 게 맞거든요. 그래서 진심으로 누굴 좋아하고 반대로 누가 나를 좋아하는 것도 느끼고 그렇게 돼야지 진짜로 만나서 연애를 하는 건데, 너무 연애 그 자체에만 초점을 맞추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진- 자기가 진짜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하고 연애를 하다 보면은 공허해지기 때문에 저는 그런 연애를 잘 못하겠더라고요. 결국은 제가 좋아야지 뭐 누구를 진짜로 만날 수 있게 되는 거고, 그런 분하고 지금은 결혼해가지고 잘 살고 있습니다. 원래 연애 잘 하던 사람 말고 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충분히 노력을 해서 바꿀 수 있는 게 사실은 엄청나게 많다라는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어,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고요. 어, 내용이 괜찮았다면 이분하고 좀 더 어, 인터뷰를 해보던가 아니면 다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